어, 워킹데드 원은 이제 해야 되지. 그러니까 참 재밌게 너네 볼 수 있을 거다. 원래 내가 일 회차를 되게 좀 어방하게 하잖아. 아, 쟤 나 봤구나. 그럼 도망가야지. 쟤네들 다 산적이야. 그래, 월요일날부터 하자. 스카이림은 이제 낮방송 때로 돌리고 당분간. 그리고 이제 나, 낮방송 때 못 봤던 거는 유튜브에서 보면 되고, 워킹데드는 내가 안 해봤기 때문에 저녁으로 다시 돌리고. 어디야 도대체 길이? 저기 위로 가야 되는데 왜 여기 길이 없어? 어, 어딘가 올라가는 길이 분명히 있을 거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쪽으로 갈 거야. 저, 어, 저거 길인가? 지금 어두워서 잘 안 보이는데? 왜 이렇게 어둡지? 길이 안 보이지? 아, 여기는, 아, 아 이쪽 길이네. 지금 밤이라서 이게 달이 밝은 날이 있고 달이 또 어두운 날이 있거든. 왜 내일도 스카이림 하면 안 돼? 너 스카이림이 재미없어? 그렇구나. 여기 위로 올라가는 길이다. 와, 너무 어두운데? 잠깐만. 지금 아홉 시. 아니야 아니야. 리얼리티를 살려야 돼. 당연히 어둡지. 밤인데. 램프라도 하나 있었으면 좋겠다. 원래 바닐라도 이 부분은 되게 어두울걸? 여기 발견, 발견. 여기서 올라가는 길이 또 있을 거야. 어... 일단 위치를 보자. 음... 뭐야, 여기 있잖아? 아니, 여기 있으면 그냥 길 따라가면 되지. 아이, 참나. 그냥 길 따라가면 되지. 왜 어두운 데만 골라서 가고 있었을까? 그래, 길 따라가면 되지. 어, 주변에 이렇게 좀 보면서. 뭐, 아, 여기 마을이구나. 어차피 캐릭터 등장만 보는데 그거 봐서 뭐해. 자, 이정표를 보면 음, 어, 이쪽인 것 같아. 대충 보니까 여기가 맞는 것 같아.
더워 보인다고? 그럴 리가 있나. 하도 뛰어서 그런가? 하긴 좀 그렇기도 해. 어쨌든 계속 가야 돼. 시간이 없어 지금. 이 길 따라가면 너무 이렇게 둘러가는 거 아닌가? 어... 어, 너무 둘러가는데? 아니야 아니야. 여기 이쪽에서 가서 이쪽으로 올라가는 길이 또 있을 거야. 이거 십구 금은 왜 걸어 임마. 그럼 테라나 저 뭐야 뭐냐 그거 블레이드 소울은 그거 어쩌란 얘긴데. 야, 그럼 큰일 났네. 그러면 그, 그런 게임들은 이 이상한 오크 좀, 아,
Still here.
어, 헤어질 때가 된 것 같군.
I'll head back home if you need me.
음, 꺼져. 어, 갑자기 왜 이렇게 안개가 끼지? 아, 쟤 보내놓으니까 또 다가오지 마. 하지 마. 쳐다보지 마. 이쪽 길 있네. 여기다. 이 길이다. 이 길로 올라가면 그 현자들을 만날 수가 있어. 그러게. 그렇지 않네? 이거 뭐 옷 입혀주세요. 옷 벗겨주세요. 막 이지랄 하는 거 보면 애들이 막아 꼈는지 꼭 그런 애들 보면 여자친구가 없다? 그 꼭 그런 애들의 거의 대부분은 여자를 사귀어본 적도 없어. 그러니까 그러는 거야. 여자를 성, 성놀이개로 보고 있어. 정말 참 나쁜 놈들이야. 오늘 정도껏 해야지. 저런 새끼들이 나중에 뭐야 지하철 가갖고 막 괜히 막 이렇게 손으로 여자들 엉덩이 만지고 나쁜 새끼들. 어? 그런 놈들이야. 왜 그래 왜?
아니 남중 남공 뭐, 뭐 군대 뭐 이거 상관없다니까. 야, 네가 병신 같은 거야 임마. 꼬실 새끼들은 다 꼬셔 임마. 무슨 맨날 뭐, 뭐 씨씨만 있어야 되냐? 아이고 참. 네가 못나서 그런 거야 임마. 네가 못나서. 남중 남고가 어딨어. 어, 다 생길 애들은 다 생기지. 바보 아냐. 꼭 그걸 남 탓을 하고 있냐. 나 그거 이해 안 되더라. 홍방장님은 없지. 나는. 나는 선택형이잖아. 나는, 나는 나 좋아한다고 여자애들이 막 이렇게 막 그래도 나는 내가 안 만나고 막 그러잖아. 여기 맞나? 어, 이쪽 길 맞구나. 이쪽 길로 쭉 따라가. 어, 난 절대 안 생기면 고맙다. 아니 그러니까 그냥 말이 그렇다는 얘기지 뭐. 이건 무슨 여기서 성운이 보이고 그러니? 별이 저렇게 많단 말이야? 여기 확실히 지구 아니다. 여긴 다른 행성의 중세시대야. 근데 우연히 또 영어를 쓰게 된 거지. 어, 시가 고맙다. 저분, 저분하고 마주치면 큰일 나지. 다 피해가야 된다. 무조건 도망가야 돼. 산으로 산으로. 드디어 찾았군, 길을. 드디어 찾았어. 스카이림 행성 아니냐? 아니 여기 지구는 아니잖아. 세계관이 문제가 아니라 지구가 아니냐. 야, 달이 저만큼 달이 두 개씩 막 떠 있는데 그럼 야 저거 뭐야 저거. 야 무슨 지구에서 성운, 이제 성운이 아니라 지금 은하계가 보이잖아 지금. 이게, 이게 말이 되는 소리야 지금. 십만 광년이나 되는 은하계가 막 보이고 여기 왜 이렇게 안개가 이렇게 짙니? 어? 여기 무슨 마을을 발견했다? 이 마을을 뭐야? 야 원래 여기 있었잖아 이거. 근데 왜 여기로 옮겨졌어 <laughs> 지금?
세상에. 아, 저기로 올라갈 수 있겠네. 음, 그래 그래.
On your way up the seven thousand steps again?
여기로 올라갈 수가 있어.
Not today. I'm just not ready.
와, 이거 안개 봐. 안개가 너무 짙어가지고 여기 계단이 시작되는 부분이야. 그럼 이쪽 뒤쪽 편으로 올라갈 수 있는 거지. 찾았어, 찾았어. 아주 쉽게 찾았지. 잠깐만. 새벽 시간이지? 여섯 시로 바꿔. 야, 여기 안개가 너무 현실성이 있구만. 새벽에 이렇게 안개가 자욱하게 껴야 돼. 어, 이거 실제로 이거 계단을 세보면 이게 칠천 개가 안 되지? 하지 마, 임마. 진짜 가을에 새벽에 이렇게 안개 쫙 이렇게 껴가지고 막 딱 그 느낌이다, 야. 자꾸 회수 안 하는 이유가 전 푼돈이기 때문이지. 지금 내 화살이 좋은 화살도 아니고 뭐, 뭐 엘, 뭐 엘븐 화살인가? 엘프의 화살도 아니고 그냥, 그냥 철 화살인데 바지나 치마 하나 주워서 팔면 저만큼 생길 텐데. 저 새끼 나쁜 새끼인가? 아니구나. 근데 왜 여기 있는 거지? 성소인가 이거?
Keep an eye. Need something?
회색의 현자들이 도바킨이라고 부르는 소리를 들었어. 뭐라고 있는 겁니까?
I like to spend time up here. Walk the steps. Meditate on the emblems. Doesn't hurt when I bag some game along the way.
어... 알겠소. 난 그냥 가겠소.
All right then.
뭘 또 털어 니넨. 참 게임할 줄을 모르시네. 일단 빨리 가야 돼. 너무 쪼렙이다 진짜. 사 렙이면. 아이 스바르가. 빨리 그걸 배워야 돼. 데이드릭 셋 같은 거 써가지고 게임하면 재미없다니까. 아, 여기가 길 찾기 어려운 이유가 있었구나. 어, 이게 마을을 경유해서 쭉 가야 되네. 하지 말라는데 그거 참.
어, 여기 왜 이렇게 높니? 어, 춥다 추워. 어, 검은 쓰지 않아. 그딴 쓰레기 검. 뭐 초등학교 방학이 이십사 일부터라고? 아, 겨울방학은 안 그래도 길어서 초딩들을, 초딩들 방학을 어떻게 하지? 맞불을 놓을까? 나도 마인크래프트를 하는 거야. 마인크래프트를 해가지고 맞불을 놓는 거야. 어른이들의 마인크래프트에서 삼십 대만 다 뽑는 거야. 마인크래프트 하는 멤버들을. 걔가 노가다만 존나 시키는 거지. 그럼 초딩들이 안 볼 거야 아마. 어, 이 사람, 여기 사람 또 있네? 당신 누구요? 카리타?
Need something?
당신은 누구요?
Just a pilgrim.
순례자.
I'd prefer to leave it at that, if you don't mind.
음, 알았다. 저장하는 건 내가 알아서 할 테니 걱정하지 말거라. 방에 식구를 걸라고? 안 돼, 안 돼. 그러면 안 돼. 착한 중학생, 고등학생들도 있는데 방에 식구를 걸라고? 저거 동굴이니? 이쪽 길이 아닌 것 같은데? 아, 맞나? 와, 쟤는 뭐야? 존망, 존망, 존망. 얘네 그냥 제껴야 된다. 빨리 제껴야 돼. 세상에, 빨빨! 어, 쟤네 걸리면 그냥 좆대 솟대 바, 바로 나 그냥 바로 털려. 와, 무슨 바야반 줄 알았다. 야. 위에서 뚝 떨어져가지고. 어, 지금은 거의 잡기가 힘들지. 쟤도 피가 또 재생을 한다고. 활 숙련할 거 아니면 쟤는 웬만하면 안 건드리는 게 좋아. 아, 눈보라다. 아, 바야바 모르는 사람도 있구나. 음, 옛날에 그 외화가 있었어, 바야바라고. 옛날에 한창 맥가이버하고 초혼의 집 나올 때 전격 제트작전하고 같이 나왔던 버여버 하면서 털복숭인데 막 점프력 막 한 백 미터 막 그냥 뛰고 막 산에서 살고 막 다 왔네. 저기네. 아, 참 멀기도 멀다야. 저 현자를 만나기 위해서 이 개고생해서 여기까지 왔는데 됐다. 하이 그거래. 아, 잠깐. 이거 털어도 되나? 어, 물약이다. 포션 질병 치료 하나. 여기서 빨리 배우고 빨리 털고 가자. 현자들이여.
So, a Dragonborn appears at this moment in the turning of the age.
안기여. 당신의 소원에 음, 응답하였다. 아까 얘가 소리쳤었잖아.
We will see if you truly have the gift. Show us, Dragonborn. Let us taste of your voice.
보여줬어.
Dragonborn, it is you.
난 드래곤본이요.
Welcome to High Hrothgar. I am Master Arngeir. I speak for the Greybeards.
크, 옆모습 좋은데 콧대가 틀려.
Now, tell me, Dragonborn, why have you come here?
왜 여기에 온 것이오? 어... 마스터. 그래, 빨자. 당신의 부름에 답했습니다, 마스터.
We are honored to welcome a Dragonborn to High Hrothgar. We will do our best to teach you how to use your gift in fulfillment of your destiny.
아니지, 이건 칠십오 비가 아니... 야, 그런 얘기 좀 안 하면 안 되겠냐? 저의 운명은 무엇입니까?
That is for you to discover. We can show you the way, but not your destination.
배울 준비가 되었소.
You have shown that you are Dragonborn. You have the inborn gift.
이게 용은 몇 개, 한 세 개인가 가르쳐주지?
But do you have the discipline and temperament to follow the path laid out for you?
그만하라니까, 이 쌍놈의 새끼야, 진짜.
That remains to be seen.
마지막 기회야.
Without training, you have already taken the first steps towards projecting your voice into a Thu'um, a shout.
그게 재밌냐, 그게? 아휴, 참, 나 이해를 못하겠네.
Now let us see if you are willing and able to learn. When you shout, you speak in the language of dragons.
뭔 놈의 성드립은 아주. 어, 좆도 재미없는데 지들끼리 낄낄거리고만.
Thus your dragon blood gives you an inborn ability to learn.
Words of power. All shouts are made up of three words of power. As you master each word, your shout will become progressively stronger. Master Einarth will now teach you Ro, the second word in Unrelenting Force.
꿀잼인데 강퇴시켜라. 와꾸대장이라는 새끼.
Means balance in the dragon tongue. Combine it with Fus, force, to focus your thumb more sharply.
로. 로를 먼저 쓰자. 어, 자, 로 배워야 되는데요. 어, 야, 고맙다, 야, 고맙다.
You learn a new word like a
이제 로를 쓸 수 있지?
You truly do have the gift. But learning a word of power is only the first step.
아, 포스 말고 로, 로, 로 써야 되는데?
You must unlock its meaning through constant practice in order to use
마법에서 로가 있나? 그런 거구나.
it in a shout. Well, that is how the rest of us learn shouts. As Dragonborn, you can absorb a slain dragon's life force and knowledge directly. As part of your initiation, Master Einarth will allow you to tap into his understanding of Ro.
꾹 누르셔야 된다고? 지금 아닌가 봐. 어, 꾹 눌러도 안 돼. 이제 주는 거야. 그러니까 항상 모든 게임이 tutorial을 먼저 하고 하지.
Master the unyielding
거침없는 항성 하나.
Use your unrelenting force shout to strike the targets as they appear.
아, 이제 나와야지 이걸 쓸 수 있고. 아우, 쟤 벌써 피 다른 거 봐. 좋아, 로. 자, 이제 집에 가도 됩니까?
Well done. Again.
아니, 뭘 또, 또 해. 자, 이제 됐어? 갑시다. 뭐야? 설마 또 하라는 거 아니야?
You learn quickly. Once more.
아, 세상에. 반복 학습이라니. 됐다. 이제 끝났어.
Impressive. Your thumb is precise. You show great promise, Dragonborn. We will perform your next trial in the courtyard.
마스터 보리를 따라가래.
Follow Master Bori.
보리! 당신의 마스터 보리? 어, 이름이 좀 정겹, 정겹지 않니? 컨츄리틱 하잖아.
갑시다. 아, 좀 빨리빨리 합시다. 지금 세상이 멸망하고 지금, 예? 지금 이 순간에도 지금 드래곤이 갖다 막 불을 뿜으면서 막 말 몇 개씩 막 화그작 막 다 씹어먹는 이 판국에.
We will now see how you learn a completely new shout.
이 양반들 밥은 어떻게 먹는데?
Master Borri will teach you Wuld, which means whirlwind.
선풍. 뭘? 이게 선풍이요?
You must hear the word within yourself before you can project it into a Thu'um.
선풍은 그나마 좀 쓸만하지.
Approach Master Borri and he will gift you his knowledge of Wuld.
다 배웠어.
Now we will see how quickly you can master a new shout. Master Wulfgar will demonstrate Whirlwind Sprint.
이거 요거는 좀 쓸만해. 함정 피할 때도 좀 괜찮고.
Then it will be your turn. Master Borri? X! Wolf!
어, 그렇지.
Now it's your turn. Stand next to me. Master Borri will open the gate. Use your whirlwind sprint to pass through before it closes.
어떻게 쓰는지 안 가르쳐 주셨잖아.
Come, Dragonborn, attend to Master Borri.
네, 알겠어요. 자! 아, 로고다, 로고다.
Is this your best effort? Again.
아니, 저 마법을, 마법을 다시 해야 되는 겁니까? 어, 이걸, 이걸 다시 해야 되는데 내가, 아, 함, 미안해, 되시다. 오케이. 앞으로 있을 훈련에 대해서 안기어와 대화하기.
Your quick mastery of a new Thu'um is uh, astonishing. I'd heard the stories of the abilities of Dragonborn, but to see it for myself.
얘네들은 그냥 용언만 알고 있고, 그 드래곤본은 아닌가 봐. 함성을, 그러니까 드래곤본은 아니고 그냥 용언만 쓸 수 있나 봐. 감사합니다. 다음은 뭡니까?
You are now ready for your last trial. Retrieve the horn of Jurgen Windcaller, our founder, from his tomb in the ancient fane of Ustengrav.
고대 신전 우스텐그라브에 있는 우리 회색의 선, 현자들의 설립자의 우리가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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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존나게 빡셀걸?
Remain true to the way of the voice, and you will return.
끝보스가 존나 세가지고. 어, 왜 드래곤들이 돌아오고 있습니까? 저와 무슨 관련이라도 있나요?
No doubt the appearance of a Dragonborn at this time is not an accident.
어, 이거 다음이 정말 빡세.
Your destiny is surely bound up with the return of the dragons.
무슨 던전 들어가는데,
You should focus on honing your voice, and soon your path will be made clear.
음, 고맙습니다.
Good. Then you will be ready for whatever lies ahead.
가자.
Sky above, voice within.
딴 거 필요 없이 다 죽여버릴 거야. 보통 오전 방송은 글쎄 이번 주, 이번 달은 이상하게 방송을 어, 많이 못하게 되는 날이 많더라. 어, 이상하게 그랬어. 그러네. 안기어 목소리도 또 리암 니슨 같네. 안기어 목소리가 리암 니슨 아니야? 왜 리암 니슨 베데스다 그 하고 좀 친하잖아. 음... 뭐야, 어디로 가야 돼? 와, 아니지? 어, 여기서 마차를 타면 되지. 화이트런에서. 내가 왜 그 생각을 못했을까? 화이트런에서 마차를 타고 가야지. 저걸 어떻게 어떻게 뛰어가?
You there! You're the one they call Dragonborn.
네, 제가 드래곤, 내가 드래곤본인데
Your lies fall on deaf ears, deceiver. The true Dragonborn comes. You are but his shadow.
드래곤본이 따로 있대.
When Lord Miraak appears, all shall bear witness. None shall stand to oppose him. Someone do something.
뭐 도망가면 되지. 아니야, 도망갈 필요 없지. 난 드래곤본인데. 와, 하필이면 저게 지금 소환을 해가지고. 야, 비켜 비켜 비켜. 그렇지. 어, 광신도였어. 갑자기 가만히 있었는데 저, 저거 덤비잖아. 어, 끝났나? 야, 막타는 내가. 와, 안 죽어?
I will.
잠깐! 쟤도 잡아. 아, 경비병이 지금 맞았거든? 경비병이 맞으면 안 되지. 아니, 좀, 야, 이거, 이걸, 이걸 써야 되는데, 지금. 와, 회복해. 이걸 써야 되는데. 끝났네. 야, 야. 경비병 맞췄다, 야. 잠깐. 광신도의 명령서가 있고, 로브가 있는데 이건 팔아먹으면 되겠지? 장갑. 어. 야, 피가.
By the word of the Jarl, stop right there.
어, 현상금을 지불하겠어.
Smart woman. Now come along with us.
아이씨. 괜히 거기서 그 해, 호소치를 해가지고. 그래도 뭐 사십 골드 빼고는 뭐 그다지 뺏긴 것도 없고 뭐. 지금은 쫄 수밖에 없어. 나중에 여기 있는 애들 다 죽여버릴 거야.
And there it is, friend.
Need supplies? See Belethor at his store. Sleazy little, but he has good stock.
아까 그 시체 있나? 잠깐만. 와, 시체가 없어졌어. 벌써 싹 치웠어. 아니야, 아니야. 내가 길치라는 걸 잊지 말아야 돼. 그래, 나 여, 여기서 주, 여기서 싸우지 않았는데?
Ulfric, patron of the great clan Battleborn.
어디지? 그럼, 그럼 그렇고 말고 한참 내려가야 되네. 요 주변에서 싸웠어.
You tried mercenary work?
그 시체가 아직,
It might suit you.
와, 벌써 다 치웠네, 시체를. 잠깐만요. 잠깐만요. 그, 그거, 그 시체 제 겁니다. 야, 자세가 엄청나지 않습니까? 오, 비싼 거야. <laughs> 저렇게 죽으면 그 시체가 바로 굳잖아. 이제 굳기 시작하잖아. 그럼 저거 펴는 것도 쉽지 않을걸? 가면 말라가지고 이거. 나 지금 대가리에 뭐 안 꼈잖아. 남캐면 몰라도 여캐는 대가리에 뭐 안 씌우는 게 좋아. 뭐 이렇게 막 씌우면 막 되게 볼품 없어지지?